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제34강을 공부합니다. 요한복음 34강은 요한복음 12장 20절에서 26절까지입니다. 요절은 23절, 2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누구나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임종을 앞두고 자신의 삶이 모래 위에 지은 집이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습니다. 톰 소여를 쓴 유명한 작가 마크 트웨인은 임종 직전에 다시 한번 살 수만 있다면 이런 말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이것은 비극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임종 때 어떤 말을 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 저는 제가 진정 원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산다 해도 똑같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하고 싶지 않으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인생 여정을 마칠 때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축복된 삶을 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축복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는 네 가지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공부하고 우리도 정말 축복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축복된 삶을 살려면 첫 번째로 예수님께 나와야 합니다. 20절, 22절입니다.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올라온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에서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는 많은 위대한 사상가, 위대한 철학자, 위대한 과학자들을 배출한 나라입니다. 최초의 민주주의 그리스 아테네에서 꽃을 피웠습니다. 4년마다 열리는 올림픽 역시 그곳에서 유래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로마는 칼로 그리스를 정복했지만 그리스의 문화와 과학은 로마를 정복했습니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유럽 문화, 그리스 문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의 본문에 나오는 그리스 사람들은 유대교로 개종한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고자 그리스에서 예루살렘까지 달려왔습니다. 이분들은 유대교의 율법을 따라 엄격하게 살고자 하는 경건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그런 그들이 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예수님의 대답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분들의 마음속에 해결되지 않는 두 가지 인생 문제, 인생 질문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5절을 따르면 그들의 첫 번째 질문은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였습니다. 즉 그들은 구원 문제가 있었습니다. 24절과 26절을 살펴보면 그들의 두 번째 질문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의미 있고 열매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였습니다. 이것은 삶의 의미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들은 그리스의 철학 속에서도 또한 유대교의 율법 속에서도 그 인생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예루살렘에 그들이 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얼마 전 나사로를 살린 이야기가 강조되어 사람들이 말을 했겠죠. 그들은 와, 이 예수님이 그들이 원하는 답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제대로 찾아온 것이죠. 우리도 영생을 얻고 싶다면 누구에게 나와야 됩니까? 예수님께 나와야 됩니다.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다면 누구를 찾아가야 됩니까? 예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 질문에 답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요. 예수님을 찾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축복된 삶을 살려면 예수님의 대속 죽음을 믿어야 합니다. 23절 예수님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영광을 얻을 때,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거듭해서 때에 대해서 말씀하신데 이 때는 예수님의 죽으실 때, 죽음의 때입니다. 주님은 자신의 죽음의 시간이 가까이 온 것을 아십니다. 32절과 33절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어떻게 죽을 것인가, 즉 십자가의 죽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 사람들의 그 질문, 첫 번째 질문이 뭐였다 그랬죠? 어떻게 하면 영원히 살 수 있는가? 그리스 사람들은 어떻게 영원히 살 수 있는가 질문하는데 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은 자신의 죽음이었습니다. 열매 맺는 의미 있는 삶에 대한 질문의 답도 결국 예수님의 죽음이 답이었습니다. 구원의 진리를 찾는 사람들에게 주실 수 있는 예수님의 답, 주님의 죽음 외에 다른 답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없다면 영원한 삶을 얻고자 하는 인간의 모든 노력은 실패로 끝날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가 없다면 삶의 의미에 대한 모든 질문은 답을 얻지 못합니다. 철학적인 그리스인들 여전히 회의적이에요. 그리고 고개를 갸우뚱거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그들에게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아주 쉬운 예를 들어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설명하십니다. 24절 유명한 말씀이죠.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clears throat> 여러분, 밀알을 자세히 살펴보면 세 가지로 이루어졌어요. 하나는 배젖, 하나는 배아, 씨눈이죠. 또 하나는 이제 껍데기죠. 밀알은 약 80 내지 85%가 배젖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배젖은 탄수화물이 75%, 단백질이 10%가 들어있어요. 이제 씨눈, 배아는 이제 전체의 한 2% 내지 3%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 씨눈 속에 생명이 들어있습니다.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땅 속에 약 2 내지 3cm 정도 이제 묻히면 이제 또 이 습기가 충분하면 새싹과 뿌리가 돋아나기 시작합니다. 배젖은 배아와 뿌리가 자랄 수 있도록 영양분을 배출해 줍니다. 배젖이 영양분을 방출하면 뿌리와 새싹이 점점 자랍니다. 그리고 독립적으로 영양분을 생산할 수 있게 됩니다. 새싹이 스스로 영양분을 생산하면 배젖은 완전히 소모되어서 껍데기만 남고 사라집니다. 이것을 바로 예수님께서는 밀알의 죽음이라고 부르신 것입니다.
건강한 밀 한 알에서 약 100개의 밀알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이 100개의 밀알들을 다시 심는다면 13년 후에 얼마를 거둘 수 있느냐 하면 10의 26승 밀알들을 수확할 수 있습니다. 10의 26승. 이게 너무 이제 그 추상적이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슈투트가르트에서 도역하는 요한의 선교사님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이 부피로 어느 정도 되는가 한번 계산을 해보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량컵을 가지고 100 이제 큐빅 센티미터 계량컵을 가지고 밀알을 거기다 가득 넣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밀알을 이제 쏟아놓고 이제 세어봤어요. 그랬더니 2,000개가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럼 이제 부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요것을 이제 그 부피로 계산을 해가지고 독일 전체 표면에다가 이제 쌓아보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독일 전체 면적이 그 35만 6천 평방 킬로미터예요. 예, 한국은 약 22만 3,903 평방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남북한 합쳐도 독일이 훨씬 크죠. 이 35만 6천 평방 킬로미터에다가 이제 쌌어요. 그랬더니 그 높이가 어디까지 얼마나 올라가면 14,000 킬로미터까지 올라갔어요. 밀알 하나에 이런 엄청난 번식 잠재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10년이 지나고 100년이 지나도 1000년이 지나도 밀알은 한 개일 뿐이죠. 예수님 하나님의 독생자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종의 모습으로 우리 땅에 오셨어요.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이 땅 속에 묻히는 것 같죠. 그리고 밤낮으로 죄인들을 섬기십니다. 마침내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고 무덤에 정말 묻히셨어요. 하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죽음은 인류 역사의 흐름을 바꾸어 놓습니다. 아담부터 죄는 모든 사람을 지배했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죄인들은 다 유황불 타는 지옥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죄, 사망, 심판, 지옥, 이것이 모든 인생들이 가야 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이 죄와 사망의 고리를 우리 주님께서 끊어버리십니다. 새로운 생명시대가 열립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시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 안에서 가는 인생길은 죄, 예수님의 죽음, 생명, 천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영생을 얻고 싶으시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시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영생을 가질 때 현재 우리의 삶은 비로소 영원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두 번째예요. 예수님의 대속 죽음을 믿으십시오. 세 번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축복된 삶을 살려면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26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죽으셨음을 믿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자연히 예수님을 <clears throat> 섬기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섬겨야 할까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섬기고자 하는 자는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예수님을 따른다. 이 말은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것을 말하죠. 예수님 자신이 죽는 밀알이 되셨어요. 하나님과 인류의 모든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드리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헌신적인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헌신이 없는 제자도 단지 환상일 뿐입니다. 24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밀의 종류를 딱 두 가지로 제한하셨습니다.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 밀, 그리고 죽지 않고 하나 그대로 남아있는 밀, 여기에는 타협이나 예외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때 반드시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여기에는 타협이나 예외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축복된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가 네 번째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받을 상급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축복된 삶을 살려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받는 상급이 무엇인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어떤 상급을 받게 될까요? 첫 번째 상급은 영생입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두 가지 종류의 생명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 그리고 또 다른 거는 영원한 생명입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 그런대로 비교적 아름답습니다. 한여름 선유동 계곡에서 물에 발을 담그고 물소리를 듣고 매미소리를 들으면 마치 신선이 된 듯합니다. 신나게 땀 흘려 운동하고 샤워를 하고 시원한 냉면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먹으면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런 땅의 삶은 무한히 짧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찰나입니다. 찰나. 여러분, 찰나가 얼마나 되는 길이인지 아십니까? 불교 용어로 손가락을 한번 탁 튕기는 시간을 탄지라고 그래요. 이 탄지, 이것이 탄지, 한 탄지인데 이 한 탄지는 65개의 찰나가 흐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탄지의 65분의 1이 바로 이 찰나의 길이입니다. 이 찰나 같은 짧은 인생을 사랑하고 온 힘을 다해 보존하려 하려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어버릴 것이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찰나의 삶을 주님께 드려서 영원히 죽지 않는 삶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 얻는 축복 뭐예요? 영생입니다. 두 번째 상급은 천국입니다. 26절 상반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뭐라 그랬어요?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는 우리들도 언젠가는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의 장막을 벗는 그날, 우리 주님은 천국 문에서 우리를 맞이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 사랑하는 종 누구누구야, 수고했다. 자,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처소를 보아라. 내 영광을 보아라. 그리고 이 영광에 동참하거라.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보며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축복입니다. 세 번째 상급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26절 하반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귀히 여기시리라. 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귀하게 여기실까요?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우리는 왕자요 공주가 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몸을 성전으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성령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직접 거하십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영생 하나님 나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세상 만대에 흘러갑니다. 와, 찰나의 인생을 살다 지옥에 떨어질 우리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됩니다. 생명을 구하는 역사에 쓰임받게 됩니다. 은혜 중에 은혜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이 무엇입니까? 인생은 선택입니다. 선택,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제가 독일에 있을 때입니다. 지나가다가 한 신발 가게를 봤는데 이 명품 만츠 신발이 세일을 해요. 보통 이 명품 그 신발, 이 만츠 신발은 세일이 없어요. 이게 명품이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한 50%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봤더니, 원래 제 발이 작아가지고 제 발에 맞는 신발이 별로 없어요. 근데 제 발에 꼭 맞는 신발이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디자인이 약간 다른데 두 켤레가 있는데 둘 다 저한테 맞고 제 마음에 쏙 드는 거예요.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하나를 고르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결국 어떻게 했을까요? 두 켤레 다 샀어요.
한국으로 올 때 배편으로 붙였는데 박스 하나가 사라졌는데 제 신발이 그 박스에 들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결국 만츠 신발을 못 신고 말았습니다. 인생 선택입니다. 우리 앞에 많은 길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딱 두 길밖에 없습니다. 한 길은 예수님처럼 썩는 밀알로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섬기는 길입니다. 다른 길은 이기적으로 어찌하든지 자기 생명을 보존하고 아둥바둥 사는 길입니다. 딱 두 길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진리의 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섬기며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저희들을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